Xuống dưới gặp một nồi nữa cười xỉu.
Chắc chắn là một nồi.
À, em ra đi ra rồi.
Ra. Ủa anh ra hả?
Ra chở nó đi học.
À dạ.
Sữa em đi.
엘리베이터 두 대 중, 세 대 중 두 대가 지금 하나는 청소, 하나는 수리인데 질서 이런 거 없습니다. 이런 거 보면 가끔씩 그런 느껴요. 중국 애들이랑 비슷하다. 중국 사람이랑 비슷하다 하는 짓들이 조금 낫긴 한데 숨겨져 있죠, 그게. 야, 처갓집에 술 왔네요. 술 왔고 두리안도 두 통 왔고 점점. 이야, 잡채, 고구마 양파튀김, 튀김 종류는 두 개. 아, 잡채는 김말이에요, 김말이. 야채도 거의 다 씻어가고 있고. 야, 하나 스마일 해봐, 스마일. 스마일 꺼이 해봐 좀. <laughs> 잘 웃어요. 쩐이 직원들한테 평상시에 되게 친하게 지내요. 좀 편한 아저씨 같은 그런 느낌? 농담도 잘하고 챙기기도 잘하고. 다만 원칙을 <laughs> 지키지 않거나 제가 돈값을 못하면 개무시라고 아웃시키죠. 글쎄, 이게 뭐 쩐 성격이 아니라 베트남에 오래 살다 보니 그냥 자동적으로 그렇게 돼버립니다. 대하는 태도라든지 이런 게 직원들을 대하는 관리하는 스타일이 이렇게 바뀌는 거죠. 걱정들 많이 하시는데 감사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잘하고 있습니다. 오늘 토요일인데 뭐 재료 준비도 음식 준비도 많이 해가고 있고요. 메뉴는 정말 많이 늘었어요. 오늘 한국 분들이 좀 오실 것 같은데 어제도 오셔서 오늘 올게요 이런 분도 계셨고 또 동생들도 온다 그랬고 또 매우가 가져왔어요. 어디서 가져오는 거야? 친구한테 가져온 것 같은데.
집사람 나오면 까랬더니 <laughs> 바로 깠네.
Cái này nó
배우야, 직원들 저녁이 준비됐네요. 애들 생선 참 좋아해요. 여주볶음.
Ai kia?
승희 왔어? 아빠! 안 웃어? 아빠 왔는데. 아빠. 이승영, 너 왜 아빠한테 뭐 서운한 거 있냐? 응. 아빠 뭐 컴톱한 거 있어?
Hả?
아빠 안경 써서 못 알아봤어? 이승용. 승용아, 승용아, 으짜짜, 진짜.
Ai đây?
아빠, 아빠, 아빠.
Ông nào đây? Ba mẹ.
아빠.
Ba mẹ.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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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 토요일, 일요일이니까 음료수, 물 좀 여유있게 준비합니다. 소주.
Anh ẩm em kêu là 1.010.000.
하나.
Được rồi.
했어. 했어. 아, 따따. 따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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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따, 따, 이제. 또 더. 에, 엄마 그 보여. 따따, 따따, 따따. 아니 뭐. 아, 따따따따따따따따따. 아, 됐어. 야, 오빠 생각에는 승용이 특공가야, 이 새끼. 벌써부터, 야, 이 새끼야. 플레이보이야. 어? 류야, 아빠 보고 싶었어? 안녕했어?
Ông bắt chước giọng hay quá. Ông biết sao mà ông bắt chước giọng ông nói chuẩn quá.
오늘 그
Cái anh thấy em cũng vậy em.
사촌들, 그러니까 집사람 패밀리가 다 모입니다. 형제들이 물놀이 공원 갔다 왔어요.
Ông kêu là
아, 이거 많이 컸다.
đâu nó kêu theo về mà kêu ông dượng là ba đâu mà.
없어, 없어, 없어. 없어.
Đây nữa nè.
<laughs> 원래 그 워터파크가 거기가 바위 많아서 그래.
Đây nữa nè.
Bấm cái nào vậy?
야, 다 형들이야, 그지?
Ôi đừng nhận
Ẩm mày bị làm nữa chưa xong.
분주합니다. 김말이, 아이고야. 닭강정, 야채튀김, 베트남 튀김, 치킨. 튀김은 뭐 5개면 되겠죠? 비올 때는 부추 호박전도 나가고 여러 가지 잘하고 있습니다. 갈비가 꽉 찼습니다. 한 테이블 빼놓고 다 찼어요. 아, 두 테이블. 다 아시죠? 김치찌개 두 번째. 안 드린 분이 많아가지고 많이 드립니다. 우리가 김치찌개 다 되겠어요. 손님 빠질 시간에 왔어요. 쩐 패밀리입니다. 저 큰 동서. 그리고 여기 서 있는 거 제가 둘째. 아니지. 저 큰 동서. 하얀 티 왼쪽에 모자 쓴 게 둘째. 쩐이 셋째. 제가 넷째. 여기 막내. 조카들, 이세들. 참 많이 났다.
네.
없었는데. 뉴어이, 뉴어이. 아, 점점 이뻐졌어. 니 이뻐졌어. 뉴어이.
Mẹ,
류어 동생이요. 뉴 일로와. 어. 출연해. 선우도, 캔디도.
얘네 좋아해. 얘네를 데리고 찍어.
야, 너 이 새끼야 지켜야지. 언니 만나.
저도.
천천히.
đẹp trai. 몇 가위 봐, 몇 가위 봐.
그런 건가요? Hai vô, 1, 2, 3 vô. 아, 이게 어쩔 수 없더라고요. 1, 2, 3.
얘가 왜 한국이야?
어쩔 수 없죠, 뭐. 1, 2. 제가 제일 막내죠, 뭐.
Nói gì?
띠 형님, auntie 형님. 아, 힘들어, 힘들어. Difficult.
아, 누가? 얘가 힘들어?
예, 맞아요. 제일 힘들어요.
오.
뭐, 미미미미미미미미.
Mày kèm rèm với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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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kèm rèm nhăn ông nghe ông
뛰어.
Kèm rèm tao nói nhiều quá.
뛰어.
Phải, bây giờ là trang suri 엄청 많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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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Mẹ bông là không hiểu cho nào. Mẹ em trai ổn quân trang suri á là
Mấy thằng nhỏ nó quậy lắm.
일로 와봐.
Mấy nhỏ.
일로 와봐.
Không phải. À, buôn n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Đúng không à?
나이, 나이.
오케이,
Nó ồn lắm.
나이, 일로 와.
와, 이거
새끼야.
Ông nó nhìn cái mặt mày không, ông sợ ông bị
Em là im im, em là con trai.
오.
Không phải lấy trang lấy gì? Nó ồn.
Em.
Mấy nhỏ nó ồn lắm. Không tập trung được.
이게 서열이야. 네 숙명이야.
어쩔 수 없습니다.
야, 검사.
알겠습니다. 예.
Em cao, cao.
Ông nó nhìn mặt mày nè.
1, 2, 3.
야, 너 네가 왜 막내야? 오빠가 얘기하니까.
Ông không hiểu mày lấy cái mặt phèn nè biết mấy đứa nhỏ lê biết nè.
야, 너 막내 사, 너 이 새끼야.
Everyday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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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아.
일로 와.
Ông nói
또 하나, 너 받는 건 모르지. 막내 사이에서 이렇게 제일 사랑받잖아.
Ông lên tiếng được.
맞아요. 맞아요.
개새야.
맞아요.
그럼 이 새끼야 그 정도 감당해.
진짜, 진짜.
Bông chi nào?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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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우리 가족는
네.
Nhỏ nhất là mồi à, thằng của mình nhỏ nhất hề tô.
막내.
À, mặt nê hề tô.
네.
Mặt đi. 비동대.
뭐라고?
Nhỏ nhất mà nói được.
막내야, 막내. 야, 검사.
범진.
검사. 비동해, 비동.
감사.
Không phải.
네.
Nói nó là anh đâu có giận gì đâu, mày mấy kia nó ồn quá thì anh le thôi chứ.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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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이 새끼야, 네가 막내 사위인데.
맞아요.
아버님, 어머님한테 제일, 제일 사랑을 받고.
Quay đang chửi sao?
알겠습니다. 아, 예.
복 받은 거야, 이 새끼야.
말하고 싶으면 그냥 말해.
아니에요.
괜찮아.
괜찮아요.
우리 가족 괜찮아.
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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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띵띵띵.
괜찮아.
땡땡땡땡.
야!
Vô.
야!
Vô vô.
야, 야, 야.
아, 힘들겠다.
아, 막내니까 너무 힘들어요.
아, 정말.
Chắc tắt lửa được không? Cái này nó chín rồi.
아, 맨날 아니.
형제들 다 모였어요. 리오야, 승효야, 승호야, 개승호. 자기도 없고. 손님들 다 가셨고요. 패밀리예요. 동생들하고 패밀리. 그리고 손님 한 팀 새로 들어오셨고. 이런 공간을 가지고 있다는 게 좋아요.
귀여워. 아니, 그때는 아니지. 데려가고 싶어요. 이건 그 전이야. 안 돼, 데려가고 싶어요.
승현이 뭐가 좋아요? 왜 로우 안 먹어? 샤브샤브 안 먹어?
No quá.
No.
Tính ra hôm nay ít khách nhờ. Hôm nay ít, không có nhiều đâu.
많지 않아서?
Ừ, có mấy bàn, có năm mấy bàn.
손님이 많지 않았어요. 네, 테이블이 많지 않은 거지. 한 테이블 손님이 많았죠. 두 명 한 테이블보다 6명 한 테이블이 많죠. 바쁘게 잘 돌아왔어요. 한 45명? 토요일보다 일요일이 많으니까 일 더 많겠죠. 골렘. 그게 딱 요만큼입니다. 쓰레기만큼 나오고 접시, 그릇. <coughs> 65명 한 명당 18만 1,000동이 얼마인가요? 음료수 말고. 영업시간 종료 7분 전. 다 끝내요.
바닥 청소까지 다 끝냅니다. 그래야 집에 가요. 쓰레기 다 버리고. 저번 주보다 나은 토요일. 항상 그렇죠 뭐. 조금씩 나아지는 모습. 이건 만족합니다. 어제보다 한 분만 더 오시면 좋은 그런 점.